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오늘의 독터뷰 아주 어마무시한 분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. 엠파크라는 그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살아남아 있으시고 쇼미더머니처럼 돈을 굉장히 많이 긁어 모으시는 에스에이치 모터스 김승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 그런데 이 형님과의 저의 나이 차이가 무려 일곱 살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마흔두 살의 가장이죠. 가식 없는 독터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타이트하게 찍는 거야?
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제 인천 엠파크에서 중고차 매매상하고 있는 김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, 목소리 아주 굉장히 좋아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돈은 좀 버시나요?
어, <laughs> 좀 벌죠.
뭐 연봉 월에 내가 어느 정도 번다.
음, 뭐 많이 벌 때 많이 버는 그냥 평균 한 천만 원?
천만 원이요?
음, 천만 원.
좀 약간 거짓말 것 같은데.
아니, 그러니까 요즘에 요즘 너무 경기 힘들어서.
아, 요즘에? 그러면은 한참 잘 나갈 때는 한, 한 달에 어느 정도? 지금 형님 차 타고 있으신 것도 보면 벤츠 S 클래스잖아요.
맞아요.
금팔찌부터 시작해서. <laughs> 형님의 학벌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? 본격적으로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게 있나요?
고졸이에요. 자동차 정비.
아, 자동차 정비.
네.
본격적으로 우리 학창시절부터 질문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리 아버지한테 맞아서 여기까지 아파봤다.
아, 노가다를 하셔가지고 항상 때리실 때 무기를 드셨어.
네. 음.
내가 지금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로.
성인이 되고 뭐 대마초라든지 또 뭐 엘에스디, 엑스터시 뭐습니까?
아, 절대 일도.
대본을 준비를 할 때 뭐 오로지 인간의 기본 욕구, 쾌락과 어떤 소유욕, 그리고 성욕 이런 게 빠질 수가 없습니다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어, 전혀 빠질 수 없지.
어, 이런 질문이 들어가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
아, 뭐, 네, 충분합니다.
예. 형님 지금 잔고는 한 어느 정도 돼요?
응. 내 개인, 개인적인 잔고. 아니면 회사 잔고.
오, 오, 좀 그런 게 좀 나눌 수가 있나요?
왜 우리는 법인이니까.
아,
개인적인 건 한, 한 일억 삼천 정도?
와, 그냥, 그냥 캐시가? 오바 이렇게 하지 말고 진짜 일억 삼천?
어, 그 정도 될걸?
와, 대박이네. 현재 부채는요?
많지. <laughs>
<laughs> 코인이라든지 주식,
아, 그거 아픈 가슴인데. 작년에 한 이천삼백 정도 때려 박았다가 지금 팔십구 퍼센트인가 마이너스?
국산차 수입차 비례에 최고의 마진이 본 게 한 어느 정도?
어. 대표 때는 한 많이 남아야 한 오백.
하루에?
하루에.
와,
딜러 때가 진짜 인상 깊은 분이 계셔가지고 이 추리닝에 구두를 신고 오셨어.
어, 어,
딱 봐도 한 칠십, 팔십 먹은 노인분이. 이 벤츠 S 말고 이 전 모델이 있어.
어.
그때 차값이 일억 사천이었거든. 아유, 설마 사겠어? 라고 생각해서 일억 육천을 불렀어.
비싸게 팔아먹었다는 거예요, 형?
어, 비싸게 팔았지. 아, 제일 마진 얼마냐고 물어보길래.
<laughs> 아니, 형. 형이 중고차 일을 대표를 하면서 사람들이 인식 자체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.
응. 아, 너무 안 좋지, 지금.
형님이 뭐 어디 모임자리 나가서 좀 이런 거 좀 싫더라 라는 게 좀 있나요?
아, 싫은 건 별로 없는데, 이 중고차 하시면 티가 나.
음.
이런 용어들이 나도 모르게 이 용어들이 이렇게 튀어나와.
예. 예. 어떤 용어?
하바 얼마 남았냐?
하바. 이제 마진이 얼마 남았냐?
어, 금액이 얼마 남아, 어, 마진이 얼마 남았냐?
아, 마진이 얼마 남았냐?
막 이거, 이것도 있고. 갑자기 얘기하다가 전화, 아, 예, 몇 개 빼세요.
아, 몇 개 빼세요?
어, <laughs> 막 이런 것도 있고. 중고차 냄새가 좀 나.
형은 옷차림이 보면 형이랑 저랑 좀 약간 나이 차가 좀 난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, 이게 보면 이 슈츠에 이 이니셜 새긴다는 게 <laughs> 솔직히 저는 이게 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.
어, 어, 어. 아. <laughs>
이 대표 형들 보면은 항상 이게 항상 여기 보면 이 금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
음, 음.
안 무겁나요?
처음에 무거워. 어떨 때 보면 터널 증후군으로 와.
<laughs> 토나자모리와 과실혹밖에 안 보이거든요.
어. 어. 아, 그럴 수 있어. 그럼 왜냐면 남들이 봤을 땐 그러지.
예. 음.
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러니까 금을 좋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첫 번째.
음. 음. 음.
두 번째, 미신.
음.
금을 두, 지르면 이제, 두르면 이제 좀 장사가 잘 되거나 내가 좀 성공할 수 있다.
음. 음. 음.
세 번째는 너가 말했듯이 이제 과시욕. 어, 나는 이제 네 번째야.
음.
아, 이거 와이프가 나 저거 뭐야, 결혼 선물.
예. 중고차 딜러 상사가 대표가 되기 전까지는 무슨 일을 했나요?
나는 고등학교 때 이랬어.
네.
노가다는 무전, 물론 다 기본적으로 다 하셨을 거고, 운전했어.
음. 음. 전.
기름차.
어.
라보부터 시작해서 뭐 일 톤도 탔었고, 이 점 오 톤 탔었고, 사 점 오 톤, 오 점 오 톤, 그 다음에 뭐 십육 톤, 이십오 톤.
어.
기름차 할 때가 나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. 많이 남았어.
왜요? 아, 많이 남았다고?
많이 남았어.
그럼 지금 중고차 수입이 좋아요? 아니면 석유차가 좀 좋아요?
어, 기름차가 좋았지.
어, 그때로
진짜 좋았지.
현재 대통령 윤석열.
아, 나는 그러니까 내 스스로 중립이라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아, 너는 중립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.
네, 어떻게 생각해요? 네. 음.
난 좌야.
아, 좌파예요?
음, 난 좌야.
어.
솔직히 요번에는 윤석열이 안 나왔고, 만약에 홍준표 씨랑 아니면 유승민 씨가 나왔으면 난 무조건 뽑았어.
예. 예. 예.
내가 아무리 잘해도.
예.
근데 윤석열은 아, 좀 별로야.
예.
검찰 조직에만 있었고, 이런 뭐 행정이라든지 이런 정치라든지.
예. 예. 약간 족같다는 거죠, 형님?
그렇지, 족같지.
편하게 얘기하셔도 돼요, 형.
어, 어.
뭐?
아, 볼까봐 그래.
누가?
<laughs> 윤석열이가.
윤석열이요? 허위를 잡는 딜러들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?
아, 좀 그건 좀 안 좋게 봐. 허위를 한 사람들 잘못됐지.
음, 음. 예.
잘못됐는데 뭐 이런 컨텐츠라든지 뭐 이용해가지고 또 그 온 사람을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한다는 자체가 난 좀 안 좋고, 똑같아.
아, 혹시,
뭐 허위 뭐 잡아서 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십팔 십팔 해가지고 아유 손님 일로 오세요, 저희가 싸게 해드릴게요, 뭐 허위 잡아준다고 하고 뭐 그러니까 고마우니까 이 사람은 아 정직한 놈이겠구나 생각을 하지. 뒤돌았으면 알고 보면 또 맞았지.
음, 음,
그 사람들은 보면 막 까!
음,
뭐 중고차 딜러 뭐 어쩌고 안 좋다. 아니 지는 중고차 딜러 아니야?
음,
그러니까 똑같은 중고차 딜러로서 중고차 딜러를 깐다 자체가 난 좀, 좀 그래.
음. 보기가 안 좋다?
안 좋지.
제가 인천에 넘어와서 그 오토존 딜러의 이민영 씨, 즉 이제 그 뽀식이라고 하시는 분한테 차를 샀어요. 저 그분한테 눈탱이 얼마 받은 줄 알아요?
음. 얼마?
한 사오백 개, 육백 개 정도 될걸요?
아, 진짜로?
네, 이건 진짜 정말 팩트예요. 허위를 잡는 영상들을 하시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너무 기가 차서 제가 그 당시 때 당신한테 이게 눈탱이를 맞았다, 혹시 기억하시냐, 그럼 댓글 삭제하더라고요.
어.
제가 존나 빡치는 게
정직하게 합시다. 아유, 까지 말고, 에이, 등쳐먹고 하는 거 하지 말고 그냥 정직하게 했으면 좋겠어.
예. 예.
어디 가서 어, 이거 안 받았다는 얘기 들어야지.
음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근데 아까 형 차 한 대 팔아서 이천오백 남았다며.
아, 그거는
좀 약간 진부하게 뭐 형수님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이렇게 하진 않겠습니다. 사랑하는 거 다 알고 예, 엄청 사랑해요.
어, 엄청 사랑해. 어. <laughs>
<laughs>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에스에이치모터스 김승환 대표님의 앞길을 응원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독터뷰라 그러는데 그게 독터뷰 같진 않았어.
음. 선 넘는 것보다 약간 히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어. 아, 그랬구나.
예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만이 깃들길 먼 곳에서 진심으로 기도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정직한 놈들의 대표 또는 독터뷰의 메인 호스트 강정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